봅시다. 공지사항. 범위는 그때 말했지만 처음부터 119페이지까지예요. 자, 주의할 점 4가지로 정리했어요. 각 중단원 학습 점검 20페이지, 43, 67, 83, 116. 거기 보면 개념 정리라고 나와 있어요. 거기에서 굵은 글씨 용어는 모두 포함해야 된다. 모두 포함, 이게 기본 사항이에요. 그리고 개념 정리에 있는 내용 이외에 추가로 쓰는 것은 무방해요. 어떤 걸 써도 돼요. 더 많은 내용, 나는 좀 더 많은 점수를 받고 싶다. 그러면 살을 많이 더 붙이면 되지. 그다음 3번 해당 내용에서 뭐 주의할 점 같은 거 자기가 추가하면 돼요. 자기가 실수 많이 하는 거거나 아니면 이 단원에서 이 내용에서 중요한 거 주의해야 될 점 이렇게 써도 되고, 그 내용에 대한 4번 중요한 문제나 예제를 써도 돼요. 간단하게 문제 예제 풀이까지 쓰면 더 좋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마인드맵을 완성시키면 됩니다. 언제 보냐? 다음 등교 주간 7월 20일 날 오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두 번째 정도, 그 두 번째 시간에 아마 실시할 예정이에요. 참고 예제는 지금 이제 선생님이 보여줄 거니까 이걸 잘 보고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은 더 잘 만들 수 있어요. 선생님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했는데 여러분들이 더 잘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준비해보고, 그 다음에 그날 준비물은 뭐냐? 색칠도구나 자 이런 게 필요할 수도 있죠. 그런 거는 필요한 학생은 개인이 준비하면 돼요. 저는 그냥 볼펜으로 할래요. 그냥 샤프로 할래요. 그럼 그런 사람은 그냥 준비 없이 그것만 가져오세요. 종이는 선생님이 제공을 합니다. 시험지를 제공을 해요. 거기다 쓰면 돼요. 자, 이제부터 예제 10개를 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쭉 볼 거예요. 기본형, 심화형. 기본, 심화, 기본, 심화, 기본, 심화, 기본, 심화, 기본, 심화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자, 보자. 자, 먼저 유리수와 순환소수 마인드맵. 유리수와 순환소수 이 단원명으로 메인에다 쓰고 단원명, 이 중단원명을. 그 다음에 여기 6개 보이죠? 요 6개가 바로 여기 지금 선생님이 이거 잘라놨어요. 우리 중단원 학습 정리에 있는 개념, 학습 점검에 있는 개념 정리예요. 유한소수, 무한소수, 순환소수, 유한소수 나타낼 수 있는 분수, 순환소수 나타낼 수 있는 분수, 유리수와 순환소수의 관계 이렇게 다 썼죠. 최소한 이건 다 써야 된다고요. 최소한이에요 이게. 이제 여기에 살을 붙이는 거예요. 유한소수, 이 설명 선생님 그대로 썼어요. 무한소수도 설명 그대로. 나머지들도 이 설명 이렇게 그대로 썼다. 이 기본형 아주 심플한 모양이고요.
자, 심화형. 지금 여기까지 기본형인데 심화형 선생님 보면 주의할 점. 소수점 아래가 뭐 끝이 있으면 유한소수. 주의할 점이나 기억할 점, 포인트 같은 걸 적어놨어요. 소수점 아래 끝이 없으면 무한소수. 뭐 반복되는 숫자의 처음과 끝에만 점을 찍는다. 주의할 점. 이런 거. 먼저 기하학분수를 나타내고 분모를 소인수 분해하고, 그리고 여기도 유한소수도 아니고 순환소수도 아니면 유리수가 아니다. 막 이런 설명들 이렇게 해서 살을 붙였어요. 이거 심화형을 고쳐야 되는데 안 고쳤네. 심화형이 이게 심화 형태. 다 그런 식이에요. 지수법칙, 곱셈, 나눗셈, 덧셈, 뺄셈, 곱하기, 나누기. 이게 다 들어간다고 이렇게 6개. 그 중단원을 메인으로 놓고, 그 다음 설명은 요 설명도 갖다 놨죠. 이게 기본형. 심플하죠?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심화형은 어떻게 하냐? 선생님 또 여기 가지 하나 더 쳤죠? 뭐 거듭제곱의 곱은 지수의 합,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은 지수의 곱, 거듭제곱의 나눗셈은 지수의 차, 경우에 따라 다르다. 뒤에 게 더 클 수 있으니까 곱의 거듭제곱, 몫의 거듭제곱은 각각 거듭제곱, 이런 식으로. 나눗셈이 나오면 곱셈으로 바꾸고 역수로 한다. 분배 법칙 해준다. 뭐 이런 식으로. 동류항이란, 여기 동류항끼리란 말이 있는데 동류항 설명 없을 거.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이다. 상수항끼리 늘 동류항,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화형으로 나타냈죠. 자, 1차 부등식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굵은 글씨 내용 6개 들어가, 5개네 여기는. 그리고 설명 이렇게 넣었고. 심플하죠? 이게 기본형이에요. 심화형은 역시 또 가지를 쳐요. 더하고 뺄 때는 상관없지만 음수가 양변에 곱하고 나눌 때는 원래 부등호 방향과 바뀐다는 거 주의하자. 이런 식으로 지수를 늘 확인하자. 1차가 맞는지, 그리고 부등식의 성질을 잘 활용해야 된다. 특히 마지막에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부등호 방향 조심하자. 이렇게 주의해야 될 점. 이거 뭐 여기는 확인하기는 꼭 하자. 뭐 등호만 들어가는 건 등식이지 부등식이 아니야. 조심. 뭐 이렇게 거짓일 때는 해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더 살을 붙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도 더 붙일 수 있다고요. 예제나 문제를 적어서 풀어도 되고, 아니면 다른 주의할 점 살 붙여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그냥 확장해 가면 돼요. 여기다 좀 예쁘게 꾸미고 색칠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 자유고요. 이제 대충 감이 오죠? 굵은 글씨 다 쓰고 그 설명 다 쓰고 이렇게 이게 기본형.
그러면 심화형은 자, 여기다 살을 붙여서 한 문자로 정리가 쉽다면 대입법. 계수를 맞추기 쉬운 문자를 선택해서 적당한 수를 곱해서 계수를 맞춘다. 미지수를 잘 정하고 식만 잘 세워도 접근하기가 쉽다. 구하려는 것을 미지수로 놓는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설명 쓰는 거야. 이건 책이 없어요. 자신이 정리해서 쓰는 거지. 미지수가 두 개인지 늘 확인하고 양변에 있을 경우 이항으로 없어질 수 있으니까 주의하자. 차수가 늘 1차인지 확인하자. 2차항이 있어도 2항으로 없어질 수 있다. 이런 거. 뭐 거짓일 때는 해강이다. 등등등 이렇게 해서 심화형으로 나타낼 수 있다. 자, 1차 함수 부분도 그 심플하게 기본형 함수, 함숫값, 1차 함수, x절편, y절편, 기울기, 1차 함수와 그래프 성질 다 넣었어요. 넣고 가지 그 내용 넣고. 그럼 이제 심화형은 어떻게 할까? 그렇지. 심화형은 여기다 가지치 x에 0 대입한 y값이 y절편, y에 0 대입한 y값이 x의 값이 x절편 이렇게. 기울기가 양수면 오른쪽 위로 향하고 기울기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향하고 서로 평행하면 두 기울기 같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할 수도 있고, y의 값이 오직 하나씩 정해지는지 꼭 확인하자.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죠. 문제에 주어진 함숫값 조건을 이용해서 기본 함수를 완성하고 그 뒤에 추가 조건을 해결한다. 이건 문제 풀 때 선생님이 뭐 자주 얘기했던 얘기고요. 1차인지 잘 확인한다. 2차식이나 반비례 함수는 1차 함수가 아니다. 뭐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